공기청정기 필터 교체하기. 전원을 꺼주세요. 공기청정기를 뒤로 돌려주세요. 후면 커버를 잡고 앞으로 당겨주세요. 흙먼지 필터를 탈거해주세요. 필터 세이버를 탈거해주세요. 수탈취 필터도 탈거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HEPA 필터를 탈거해주시면 됩니다. 교체할 필터를 역순을 조립해주시고요. 공기청정기를 다시 앞으로 돌려서 전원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 메뉴 버튼을 꾹 눌러서 필터 리셋 글자가 나오면 손을 떼어줍니다. 그 다음 전원 버튼을 눌러주면 필터 교체 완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